자, 오늘은 모데카이저 강의하겠습니다. 그냥 모데카이저 간단하게. 모데카이저로는 간단하게 그냥 무조건 전보자. 치속을 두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그냥 전보자 가져요. 시너지가 이 피업하고 약간 피시브의 시너지 때문에 맞거든요. 전보자, 순전보. 순전보를 들어줍니다. 요 침착하고 가다치유는 성이 없기 때문에 예, 가운데 무조건 순전바, 순전보, 순전바가 아니고 순전보. 예, 그 다음에 민첩함을 두지 말고 가인함이 좋아요. 예, 시식이 쉽기도 하고, 그리고 모데차, 모데카이저하고 시너지 맞는 최후의 전 들어주고 피엠하고 근질사냥꾼 들어줍니다. 약간 상대방이 힘들면 제세의 바람이나 뼈한패나 약간 가인손장을 줍니다. 근데 저는 피엠하고 근질의 사냥꾼 드리겠습니다. 눈은 치안적인데 조견 눈여치 이거 두 개를 써도 되고, 여기다가 위에는 공속을 박아줍니다. 예, 저는 약간 공속 빠른 게 좋아가지고 뭐 이런 두 개는 뭐 상대방의 에이디 빡세면 뭐 방어도 두 개 주고, 약간 상대방의 에이피다 그럼 마저 두 개 들어줘도 되고, 저는 이렇게 둡니다. 치안적으로. 그리고 모데카이저 스킨은 뭐 암흑의 별이 제일 짱이고 뭐 치안 차이긴 한데 저는 약간 가성비 짱 지역의 모데카이저를 추천드립니다. 에, 간단하게 바로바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자, 게임 시작됐고, 그죠? 당연히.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 초기화하고 빠르게 빠르게 설명할게요. 스킬 구성은 보시면 삼 대 연습 뭐 일단 두 마리를 소환해 줄게요. Q, 그냥 만치로 후드를 패는 거예요. 만치로 이렇게 후드를 패고, 에, 당일 데미지가 진짜 세거든요. 약간 카서스 Q, 예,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같이 때리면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고 혼자 때리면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예, 그 개념이고, W 이제 요 밑에 있죠? 밑에 채워진 바만큼 이제 많이 채울수록 쉴드가 많이 찹니다. 그리고 점차 없어지고 한 번 더 쓰면 이렇게 체력이 회복되고, 이는 끌어당기는 거, 예, 끌어당기는 겁니다. 내 쪽으로 끌어당길 수도 있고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 내가 이를 쓰면서 이렇게 밀 수도 있겠죠. 예, 그러면 데려갑니다. 칠 초 동안. 예, 십 퍼센트 능력치를 가져갑니다. 일정. 공소, 공격이나 에피나 아마 체력을 훔치는 걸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 쓰면 보시다시피 체력이 백 올라갑니다. 보시 아무래도 피해가 백 올라간 거 아닌가? 저 보고네요. 구십이 올라갔나? 아, 죄송합니다. 구십 올라간 거죠. 백인데요? 어... 천대야 백 가는데 약간 이거는 보고, 예, 무시하고 금민 콤보 가르쳐드릴게요. 이, 궁 이렇게 씁니다. 그 다음에 Q하고, 예, E를 씀으로써 궁을 쓰는 이유가 E를 이렇게 땡기려고 하잖아요. 그렇죠? 그때 궁을 쓰면 약간 모션이 느려지는 모션입니다. 이게 그래서 약간 상대방이 피하려고 할 때 궁을 써주면 약간 느려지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E, R, Q 이렇게 콤보를 쓰죠. 그리고 꿀팁, 예, 막혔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꿀팁을 말해주자면, 자, 돈을 일단 돈 추가해야 됩니다. 돈. 돈을 이렇게 많이 넣고, 아마 제가 알기로는 만자애가 보시기에 스택 쌓으면 평타 두 대 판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 맞다, 패시브를 설명 안 했네. 아, 뭔 새끼야. 이게 패시브가 그겁니다, 여러분들. 세대 공격 세 번 때리거나 스킬을 세 번 때리면 됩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터지면서 아까 약간 장판이 생기죠. 이게 아마 때리면, 예, 보셨죠? 원래 세 대를 때려야 되는데, 예, 세 대를 때려야 되는데 조폭입니다. 예, 일부러 안 막았어, 안 막아놓은 것 같으네요, 생각. 원래 이렇게, 어? 잠시만요. 한 대, 두 대 때렸는데 채워줬죠? 그냥 이거를 사면 준첩 안 해도 되네요? 어, 이제 말아, 처음 알았네, 나도. 한 대, 두 대, 어, 조폭을. 예, 이거를 다시 팔아보고 해볼게요. 팔면 세 대 때려야 되거든요. 뭐야? 처음 알았네요, 나도. 어? 팔았지 않나? 어, 놀래라. 일단 팔았습니다. 미연이 온천 몰려있는데 이러면 밀리잖아, 타워가. 아, 다 뜯겼네, 동. 아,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연습이어서. 평타 세 대 때려볼게요. 하나, 둘, 예, 세 대를 때려야 터집니다. 만자에 있을 때는 두 대만 때려도 터졌는데, 예, 그냥 만자 가, 가보시 하면, 예, 세 대를 때려야 됩니다. 세 대. 예, 약간 건반지 애쉬를 잡으면서 게임을 끝냅시다. 애쉬가 어디지? 웹이 뭐야? 오케이, 애쉬 딱 와. 이거 이동할 수 있는 거 있지 않나? 하지만 저는 걸어가겠습니다. 그런 거 하지 않고. 원래 걸어가야 제맛이지. 어때 미니, 어때 애쉬야? 어때 어때? 메시, 미니 맛있어? 맛있게 먹어. 근데 애쉬가 이거를 다 먹을 수가 있으려나? 씨에스 언제 먹지? 씨에스 못 먹지. 그냥 간단하게 손으로 데려가 줍니다. 그리고 존나 뚜깝해. 오케이, 보시다시피 이렇게 죽이면 이제 그 애쉬가 살아날 때까지 내 능력치가 올라갑니다. 이렇게 체력이 올라왔고 보시면 공격도 올랐습니다. 예. 이제 죽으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방금 팔십육인가 아무튼 그랬는데 체력도 내려갔어요. 죽으면 이제 살아나면 이제 다시 그대로 됩니다. 이게 모데가 일 대일 맞다이가 센 이유도 다 이게 금 약간 훔치는 데미지, 약간 도둑, 도둑 같은 새끼죠. 이것 때문에 센 겁니다. 에, 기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, 에, 나중에 또 보도록 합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
I could swear that I'm fainting. I think I'm losing my sight. I swear I'm hitting the floor.